크리스찬의 경쟁력은 세상의 경쟁력과 무엇이 다른가? 이렇게 질문해 보면 보다 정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건의 가장 좋은 성경적 예화는 골리앗과 다윗의 만남입니다.
음.
골리앗은 키가 이 미터가 넘고 그의 몸에 걸치고 있는 갑옷의 무게가 오십오 킬로그램가 넘을 정도로 엄청난 거인이었어요.
네.
그리고 그는 블레셋군을 대패할 정도의 전사였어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이나 아침과 저녁으로 나와서 너희도 대표를 보내 한판 하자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도 이스라엘 진영에서 나서지 못했어요. 이때 다윗이 등장하죠. 자, 이때 우리가 이 다윗과 골리앗을 비교해 볼 때 골리앗은 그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누구하고도 견줄 수 있는 경쟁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골리앗과 싸우면 아무도 승산이 없는 거예요. 왜? 세상적 경쟁력으로는 골리앗을 능가할 사람이 이스라엘 진영에 한 명도 없었고, 다윗이 등장하네요. 자, 그럼 질문. 다윗의 경쟁력은 뭘까요? 성경을 보니까 다윗이 두 가지를 갖고 나갑니다. 하나가 지팡이. 다윗은 이 지팡이로 사자와 곰을 때려 눕혔더니 있었, 있었답니다. 자, 또 하나가 있었죠. 그게 뭐였어요? 물매라는 겁니다. 자, 이 물매라는 것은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것은 새총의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가죽에다가 두 양쪽에 끈을 맺고 여기와 여기에다 놓고 이 전체 손으로 이렇게 돌리다가 한쪽을 탁 놓는 순간 원심력에 의해서 날아가는 건데, 자, 제가 질문을 던져볼게요. 다윗은 물매에 대해서 어떤 정도의 경쟁이 있었을까요? 다윗은 물매하면 다윗 할 정도로 경쟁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을 보고도 다윗은 담담히 있었어요. 왜? 나도 경쟁력이 있으니까. 나는 한 물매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다윗이 그러기 때문에 내가 물매로 얼마든지 골리앗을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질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냐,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오늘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이, 그래서 전쟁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만천하로 알게 하리라. 어? 여기서 보니까 다윗의 경쟁력은 두 가지로 제시가 되네요. 하나가 뭐죠? 물매. 또 하나가 뭐예요? 이 상황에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게 크리스찬의 차별화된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경쟁력이란 말을 할 때 크리스찬이라면 반드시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됩니다. 하나가 뭐죠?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 있도록 준비된 역량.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빠지면 아, 그건 크리스찬의 경쟁력이 아닌 겁니다.
크리스찬의 경쟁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쓸 수 있는 역량과 플러스 뭐예요? 나의 역량을 사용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의 역사, 임재, 동행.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이 임해야 되는 겁니다. 크리스찬들은 일터에서 성령의 권능을 경험해야 됩니다. 성령의 권능에 대한 간증이 있어야 돼요. 이게 세상 사람들은 접근해 갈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크리스찬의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찬이 경쟁력을 말할 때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조화 있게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